사장보다 알바들이 더 돈을 많이 벌어간다는 게 그냥 우스갯소리가 아니고 이게 실제가 된 지도 꽤 됐죠. 자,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인건비를 절감하기 위한 노력들을 여러 군데서 많이 합니다. 자, 또 하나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외식업 브랜드를 만드는 제이아빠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자영업자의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인 인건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현재 공시 최저임금은 9,860원입니다. 9,860원이라고 해서 실제 9,860원이 아니죠. 이미 사업주가 실제로 지급해야 되는 금액은 10,000원이 넘었습니다. 주휴수당이랑 4대 보험을 포함하면 실제로 사업주가 직원에게 지불해야 되는 금액은 12,000원 가까이 됩니다. 지금도 실제로 인건비 때문에 사장 혼자 매장에서 일하는 경우들이 60%가 넘는다고 해요. 사장보다 알바들이 더 돈을 많이 벌어간다는 게 그냥 우스갯소리가 아니고 이게 실제가 된 지도 꽤 됐죠. 근데 더 큰 문제가 있는데 내년에 2025년에 최저시급이 또 오릅니다. 공시 최저시급이 10,030원이에요. 주휴수당 4대 보험 포함하면 실제 사업주가 지출해야 되는 비용이 13,100원을 넘어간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많이 오른 거냐면 2014년, 10년 전이죠. 10년 전에 최저시급이 5,210원이었어요. 10년 만에 거의 2배 가까이 오른 거죠. 그렇다고 내가 10년 전보다 돈을 2배로 버냐? 그것도 아니죠. 그렇다고 내 몸값이 2배로 뛰었냐? 그건 더더욱 아니에요. 대한민국 자영업자의 폐업률이 굉장히 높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주요 원인 중 하나가 인건비의 상승이에요. 최저시급을 지급하는 직원을 하루 8시간, 주 5일, 한 달을 고용한다고 하면 지급해야 되는 게 거의 300만 원 가까이 됩니다. 그럼 이 300만 원 가까이 지출된 인건비를 뽑으려면 매출을 최소 1,000만 원을 뽑아야 된다라는 계산인 건데 2023년 기준 자영업자 평균 연매출이 2억 5천입니다. 그럼 월로 나눴을 때 월 매출 2천만 원이 조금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월 매출이 2천만 원이 나오는데 직원을 고용할 수 있냐고요. 혼자 하고 마는 겁니다. 이렇게 인건비가 높아지니까 직원을 고용하지 않죠? 그러면 매장의 퀄리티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식 퀄리티가 떨어질 수 있고 고객 응대가 줄어들고 매장의 퀄리티가 어쩔 수 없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손님은 외면하겠죠. 그럼 매출이 또 떨어져요. 이게 계속 악순환입니다. 자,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인건비를 절감하기 위한 노력들을 여러 군데서 많이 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외국인 노동자들을 고용하는 거죠. 요즘 뭐 대학가나 일반 식당이나 한국어가 조금은 어눌해도 외국인 분들이 주방이나 홀이나 또 그 외 파트에서 일하시는 경우들을 많이 봬요.
그리고 그 외국인 분들이 일하시는 거에 대한 거부감도 예전보다 많이 누그러들었어요. 실제로 저도 외국인 분들 고용해서 인건비 절감하라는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자, 또 하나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테이블 오더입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이 태블릿 오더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좀 많았어요. 왜냐하면 직접 고객이랑 응대하고 대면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줄어들기도 하고 비용적인 측면이랑 이런 것들이 부정적인 시각이 좀 많았는데 지금은 많이 대중화된 상황이에요. 분명히 인건비를 절감하는데 도움이 되고 어느 정도의 테이블 단가를 높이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전체 외식업 시장의 한 10% 정도는 태블릿 오더를 쓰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장점이 많고 인건비를 줄여줄 수 있기는 하지만 문제점도 당연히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가격이에요. 요즘 업체들이 많아지면서 업체들마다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테이블마다 설치되는 태블릿 오더 단말기의 사용량이 테이블당 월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기계이고 태블릿이다 보니까 약정 기간이 있습니다. 이게 보통 2년에서 3년 정도가 되는데 모든 약정이 그러하듯 약정 기간 끝나기 전에 계약을 해지하면 위약금이 발생이 됩니다. CCTV도 있고 포스기도 있고 정수기도 있고 렌탈로 해서 위약금이 발생할 수 있는 항목들이 많다 보니까 아, 이거 또 위약금 발생될 수도 있는데 라고 하면서 이 테이블 오더를 접목하기가 쉽지가 않을 수 있어요. 진입장벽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소 불편함입니다. 이게 손님들에게 편안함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인건비를 절감하기 위해서 태블릿 오더를 설치하지만 이게 기계잖아요. 기계가 테이블 위에 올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설치하려면 태블릿마다 전기선을 연결을 해야 돼요. 그게 아니고 무선으로 하기 위해선 배터리를 장착을 해야 되는데 이 배터리가 하루마다 거의 매일 충전을 해야 됩니다. 테이블이 15개면 영업이 끝나고 혹은 영업이 시작하기 전에 15개 핸드폰 충전을 시작하고 가야 된다라는 불편함이 좀 있고요. 아무래도 기계다 보니까 고장날 수 있습니다. 물론 AS를 받을 수는 있지만 불편함이 좀 있을 수 있어요. 모두가 이 태블릿 오더의 장점과 그리고 인건비 절감의 효과는 알고 있지만 불편함 때문에 망설였던 것 때문에 이 문제점을 보완하는 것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QR오더입니다. 이 QR오더도 아직 뭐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태블릿 오더의 단점을 많이 보완했어요. QR 오더 중에 이야오더라는 QR 오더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주문이 일반 태블릿보다 굉장히 간편합니다. 핸드폰만 갖다가 대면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번에 이렇게 태블릿 오더처럼 한 명만 주문하는 게 아니라 두 명이든 다섯 명이든 10명이든 핸드폰 갖다 대고 메뉴판 보고 주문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선불을 할 수도 있고 후불로 할 수도 있어요. 뭐 드라마에서 나오는 사장님이 난 짜장면 먹을 건데 자네들은 뭘 먹을 건가? 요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냥 시키고 싶은 거 개인이 시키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테이블에 일정 공간을 차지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충전할 필요도 없고 전기선을 깔 필요도 없고 고장날 이유도 없습니다. 테이블에 그냥 QR코드를 하나 붙이거나 혹은 세우기만 하면 끝납니다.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테이블 오더를 돌리기 위한 POS 기계를 따로 설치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가지고 계신 POS 기계 쓰면 되고, 노트북으로 써도 되고, 그냥 가지고 계신 태블릿 써도 되고, 핸드폰으로 써도 됩니다. 맨 처음에 QR 오더가 나왔을 때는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서 메뉴명만 보고 주문을 했는데, 이제는 매장마다 매장의 특징을 살린 메뉴판을 제작할 수 있게 돼요. 그 메뉴판을 내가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메뉴판을 제작을 해서 핸드폰을 대면 우리 매장에 어울리는 메뉴판을 핸드폰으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QR 오더긴 하지만 QR 방식이랑 NFC 방식 이 둘 중에 하나를 매장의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 일단 이야 오더는 태블릿 오더에 비해서 당연히 저렴합니다. 기계도 들어가지 않고 프로그램 비용도 들어가지 않고 설치 비용도 들어가지 않고 약정도 없습니다. 테이블당 월 10,000원으로 책정이 됐는데 그마저도 지금 프로모션 기간이라 테이블당 월 5,000원에 충분히 가입할 수 있고요. 약정 기간이 없기 때문에 뭐 한번 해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초 가입비 25만 원이 있긴 하지만 다른 거에 비해 압도적으로 저렴하죠. 규모가 크던 규모가 작던 사업을 해서 돈을 벌기 위해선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의 선에서 최대의 매출을 발생시키고 지출을 최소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영업에선 그 지출 중에 하나가 바로 인건비죠. 외국인 직원분들을 쉽게 고용할 수 있게 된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이 테이블 오더 시스템이기도 해요. 테이블에서 쉽게 주문을 하다 보니까 고객이랑 응대하는 것들이 조금 줄어들 수 있게 된 거죠. 이런 것처럼 꾸준히 인건비를 절감하기 위해 많은 노력들을 하는데 최전선에 있는 게 바로 QR 오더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용과 뭐 절차와 기계와 약정과 이런 것들이 부담이 되시면 이야오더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아래 고정 댓글에 이야오더 상담 받으실 수 있는 링크 하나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